네.
박원순은 그냥 주저앉았다. 그러나 이제 이재명은 툭 튀어나온다. 그래, 다르긴 다르다. 달라도 많이 다르다. 이재명은 경선 중 불복하고 튀어나온다. 그렇다고 손에 장을 지지 않는다. 왜냐고? 뭔가 대가를 받으면 그냥 주저앉는다. 그게 박원순과 다르다. 박원순은 그냥 주저앉고 내년 시장 자리도 불확실하다. 미래가 불투명해도 지킬 것은 지킨다. 그게 차이다. 이재명과. 박원순과 이재명 모두 변호사 출신이다. 출신이 라는 말이 맞지 않는다. 변호사는 영원한 직업이니까. 국회의원도 변호사는 겸직할 수 있다. 그렇게 좋은 변호사를 버리고 정치에 뛰어들었다면 오바다. 요즘 변호사의 궁색한 처지를 보면 조금 일찍 눈을 뜬 것에 불과하다. 박원순과 이재명 모두 시민운동가 출신이다. 같은 인권단체에 속했고 아마도 아직 남아있을 것 같다. 그리고 선거를 통해 지방자치단체장에 선출됐다. 박원순은 단숨에, 이재명은 재수 끝에 성공했다. 박원순은 도지사보다 훨씬 높은 서울시장이고 이재명은 경기도의 한 시의, 즉 성남의 보스다. 힘은 박원순이 세다. 여기까지다. 반전이 일어났다. 역전이 일어났다는 말이 더 맞다. 성남시장 이재명이 서울시장 박원순보다 튀었다. 튀어도 엄청 튀었다. 박원순은 땅덩어리는 큰데 청계천 같은 한방이 없다. 뒤늦게 후회하고 한방 날리려는데 건을 못 찾았다. 역적 최순실이 나타나면서 역전 스코어는 엄청나게 벌어졌다. 광화문 광장이 좁아서 바로 시청 앞까지 내주었는데 박원순은 촛불 속에서 희미해졌다. 이재명은 반대다. 홈런을 날렸다. 박원순의 한 안방에서 주인처럼 굴었다. 물론 광장의 시민도 열렬히 호응했다. 이제 이재명은 더 이상 박원순과 비교 대상이 아니다. 박원순, 그래서 관두었다. 대선을 포기했다. 이제 시청 앞 광장은 태극기를 마치 무기처럼 휘두르는 무리들에게 뺏겼다. 그 주인인 박원순도 속수무책이다. 대선 후보도 뺏기고 광장도 뺏기고 아마도 다음 시장 자리도 뺏길 것 같다. 다 잃었다. 박원순이 뛰어들어 보니까 시장 때와 달랐다. 대통령 선거가 판이 커서가 아니다. 터줏대감이 너무나 확실하게 성벽을 쌓았다. 아무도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다. 시장 때 잠시 문을 열어주었지만 성루로 기어오려고 하니 성중에 성을 쌓는다. 오직 성주의 집안 싸움만 가능할 뿐이다. 그것도 적통을 다투는 싸움만. 타성 사람은 아예 근처에도 얼씬거리지 못한다. 그걸 박원순은 뒤늦게 알았지만 늦었다. 출구가 없다. 관둘 수밖에. 내년에 출구마저 닫혀버릴 것이다. 그것이 패거리 정치다. 그 함정에서 허우적거리다 지금까지 쌓은 이름도 잃어버릴 것이다. 아예 그 판에 안 들어간 것만 못하다. 처음부터 작심하고 성주와 맞짱 떴어야 한다. 이재명은 다르다. 여차하면 튀어나간다. 분명 나간다. 경선에 싸우다가 중간에 반칙과 특권이 난무한다고 대들던 노무현을 카피하며 뛰쳐나간다. 성남시장도 보장받지 못한다는 것을 깨닫고 뛰쳐나가는 것이다. 당이 뭐냐 외치고 노무현 정신의 개성을 외치며 당을 떠난다. 같이 떠날 사람 없어도 광장의 힘을 보았기 때문에 자신감을 갖고 떠난다. 광장은 자꾸 자꾸 생길 것이라는 자신감과 함께 남아도 박원순처럼 된다는 학습 효과가 있기 때문에 떠나기로 작정할 것이다. 분명. 내일에 대한 막연한 기대는 정치가의 미래를 막는다는 걸 이재명은 안다. 자기 말대로 더 잃을 게 없다는 깡도 박원순보다 크다. 그 깡만 믿고 민주당을 떠난다. 경선 불복이 아니라 애초부터 예정된 수순이다. 일단 뜨고 나간다. 당은 그냥 디딤돌일 뿐이다. 당에 대한 충성심은 처음부터 없었다.
이게 바로 이재명이 인식하는 정당 정치다. 이것이 한국 정당 정치의 불행이다. 패거리 정치. 그것이 바로 한국 정당 정치의 적폐다. 이념은 정당의 포장으로 남고 이념은 이권처럼 거래하는 게 한국의 정당이다. 그 불행의 한복판에 이재명과 박원순이 잠시 머물러 있었던 거다. 박원순은 남아 개털되고 이재명은 뛰쳐나가 싸움닭 된다.